하는 전자장치를 하는 부착제도가 이제 시행될 예정입니다. 아시죠? 그런데 행안부에서도 같은 기조를 준비하고 있습니까? 이 법무부 추계에 따르면 전자장치 부착 대상자가 1,836명이기 때문에 관리 인력으로 84명이 추가로 필요한 상황이죠. 그런데 행안부에서 법무부의 인력 증원 요구에 대해 업무 수요에 큰 변동이 없다며 요구안에 불수용 의견을 냈습니다. 행안부 입장은 결국 기존 인력을 재배치하겠다는 건데 지금 인원으로도 너무 충분한가 보죠?
그 조직 전문가들이 판단을 하고 법무부하고 협의를 아마 했을 겁니다.
지금 보면은 10월 13일에도 전자발찌 차고 광주에서 도주한 범인 대구에서 붙잡히고 10월 17일 충북 괴산군 전자발찌 훼손 후 도주 후 3일 만에 평택에서 붙잡혀 10월 26일 또 사건 발생 70대 남성 구속. 그러니까 전자감독관리 보호관찰 인원을 보면은 OECD 평균은 1명인데 우리나라가 몇 명인지 아시나요? 17.1명입니다. 그러니까 훨씬 더 많은 거죠. 계속 이제 사건은 계속 발생하고 이게 그나마 이제 여기 굉장히 많이 우리가 의지하고 있는 건 맞잖아요. 이 전자감독 인력 충원이 범죄 재범률에 크게 영향 미친다는 사실은 알고 계시나요?
네.
그러니까 인력 충원이 현저히 낮았던 2014년부터 18년 당시에 직원 1인당 관리 지표가 악화되고 성폭력 범죄와 재범률이 최고치로 상승한 바가 있었습니다. 2019년 문재인 정부 당시 본격적으로 인력을 증원했고요. 당시에 재범률이 성폭력은 3분의 1 수준, 특정 범죄 재범은 2분의 1 수준으로 줄었습니다. 지금 재범은 사실 거의 여기에 의존하고 있는 게 맞죠. 재범을 막는 거는요. 제가 의견을 물었습니다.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이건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 좀 아셔야 될 문제입니다. 굉장히 지금 이거에 대한 공포가 심하시고요. 여러 가지 사회적인 대안을 내세우고 있는데 가장 크게 의존하고 있는 거는 지금 전자발찌와 이 관리 보호관찰 쪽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요. 재범률이 최고점이었던 2018년도 이후부터 전자감독 인력을 증원했더니 성폭력 재범 사건은 166건이나 감소되고 특정범죄 재범 사건은 93건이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 당시 인건비를 187억 원을 썼는데 재범 감소로 사회적 비용이 1,362억 원을 절감해 7배 이상의 비용 편익의 효과를 입증한 바도 있고요. 정부가 이제 어느 곳에 관심을 기울이고 예산과 인력을 배치할 것인가에 따라서 이 성폭력 범죄 등의 범죄의 재범률 감소의 효과를 이게 명확하게 볼 수 있는 지표인데요. 이 신당역 사건 당시 윤 대통령이 뭐라고 했는지 기억 못 하시겠죠, 이 정도는. 이러한 범죄가 발붙일 수 없게 피해자 보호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했고요.
한동훈 장관은 한술 더 떠서 신당역에 비공개로 방문하고 그 방문했다는 사실을 굳이 알리면서 국가가 피해자를 지키지 못했다. 할 수 있는 일을 적극적으로 하겠다고 언론 플레이를 하지 않았습니까? 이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스토킹 관련해서 굉장히 극악한 이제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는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굉장히 시급하게 하고 있는 건데, 대처하고 있는데, 근데 1년이 지나도록 전자감독 인력이 지금 이제 확충이 못 되고 있는데, 이 와중에 이제 법무부는 행안부 탓을 하고 있고, 저희가 이제 확인해 봤을 때는 이게 꼭 됐으면 좋겠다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까 장관님은 둘이 이제 조정을 했다라고 하는데 법무부 입장은 저희가 확인했을 때 완전히 다릅니다. 이거는 전적으로 인력에 의해서 제대로 관리돼야 되는 문제니까 그런 거죠. 그래서 범정부 차원의 관심과 지원이 있어도 모자랄 판인데 이 정부는 왜 이 스토킹 관련해서는 그럴듯하게 말만 하면서 뭐가 제대로 되는 게 저희가 보기에는 없습니다. 올 8월까지 경찰에 검거된 스토킹 피의자가 7,545명입니다. 그리고 계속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 말씀드렸고요. 작년보다 20.5% 늘었습니다. 계속 늘 겁니다. 왜냐하면 또 온라인까지 영역이 확장됐잖아요. 그러면 전담 인력 수요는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행안부가 의지가 있는 겁니까? 없는 겁니까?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의원님의 지적사항은 제가 잘 경청을 했고요.
네.
사실 국가 업무 중에서 중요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전 부처에서 일을 하겠다고 요청을 해오면 이 한정된 리소스를 가지고 그거를 효율적으로 적정하게 배분해야 되는, 네, 저희 입장에서는 쉽지가 않은 문제입니다.
근데 이거는 이렇게 보시죠. 예, 이거 보시죠. 지금 온 사회가 집중하고 있는 이 한동훈 장관과 그다음에 대통령이 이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책임지겠다라는 그런 발언을 한 그런 문제입니다.
네.
그리고 분명하게 파격적인 걸 하겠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어느 정도의 대응을 하셨어야죠. 대응을 하시려고 하는 의지는 보이셔야죠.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 법 시행에 맞춰서 충분히 검토 중에 있으니까요.
예, 인력 증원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말씀드렸고요.
네네. 의원님이 우려하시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잘 다시 검토하겠습니다.
예, 인력 증원 계획 다시 마련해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이상입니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대구 달서병의 존경하는 김용판 간사께서 질의하시겠습니다.
예, 대구 달서병 김용판 의원입니다. 장관님, 작년 말에 행안부에서 우리 선관위를 포함한 5개 헌법기관에 보안 컨설팅을 받는 게 좋겠다고 공문 보냈죠.
네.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지금 민주당에서 국정원이 선관위에 대한 해킹 우려를 제기한 문제는 굉장히 심각하고 또 무서운 문제입니다. 만약 이게 사실이라 그러면은 이게 어마어마한 국기문란이고 국정 해체죠. 아니면 말고식에 던지는 거라 그러면은 그 얻는 이 경고를 통해서 얻는 이득보다는 너무 국익을 해친다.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 사무총장님은 제대로 답변하셔야 돼요. 아까 전에 들어보니까 이 전산 쪽에 전문적인 지식이 없다고 그러면서도 민감한 질문에 대해서 막 답하던데, 예를 들어서 지금 여러 가지 제기되는 발견된 파일이 전문적인 해킹 프로그램이냐 아니면은 정부 기업들이 통상적으로 사용하는 점검 도구를 했느냐 물었을 때 답변 뭐라고 했어요?
통상 점검 도구로 사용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니, 아까 전에 강병원 우리 위원님의 질의에는 또 해킹 프로그램 맞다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본인 기억도 못하죠.
지금 아닙니다. 그 강병원 의원의 그 질의 내용은 통상 사용하는 도구가 아니라는 취지보다도 그 해킹하는 툴과 비슷한 기능을 하는 것이냐고 물어본 것으로 이해해서 답변한 것입니다.
자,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 본인의 이해에 답변하는 거하고 일반 듣는 사람하고는 다르다고요.
네.
본인이 듣기로도 해킹 프로그램 맞죠? 그래, 맞다 이렇게 들렸으니까 그 정정하세요.
맞습니다. 그것은 아니고, 네, 그것은 아닌데 결국은 보안 컨설팅 작업의 일종으로서 네,
자, 좋습니다. 일단은 질의할 테니까. 어쨌건 우리 사무총장 답변에서 나왔듯이 우리 행안부에서 했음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 선관위는 다 싫다 그랬어요. 감사는 감사도 싫다. 왜? 좋게 말하면 정치적 중립을 훼손한다고 했지만 본의원들이 보고 당시의 어떤 흐름으로 봤을 때는 이때까지 여러 가지 얼마나 나쁜 게 많이 나왔습니까? 자기들의 치부가 세상에 드러나는 게, 자기의 약함이 드러나는 걸 우려하는 게 더 컸다. 그런데 워낙 국민적 비난이 컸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채용 과정이나 너무 문제 많았지 않았습니까? 국민적 비난에 결국 굴복에 가까운 그런 흐름으로, 여론의 흐름으로 받아들였다. 본인도 인정하시죠?
네, 그런 뜻으로 답변한 겁니다.
그래서 어쨌건 절차상으로 당시에 정식으로 선관위에서 협조 요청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목이 보안 컨설팅인 겁니다.
6월 9일자입니다.
네, 요청한 거 맞습니다.
요청하셨고, 그리고 합동점검도 그냥 한 게 아니고 선관위하고 한국인터넷진흥재단하고 다 같이 한 거죠.
네, 그렇습니다.
거기다가 여야 우리 참관도 하고 다 그렇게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다시 묻겠습니다. 여러 가지 발견된 파일의 문제가 많은데 전문적인 해킹 프로그램이었습니까? 아니면은 정보 기업들이 통상적으로 사용하는 간단한 점검 도구였습니까?
다시 말씀드립니다.
답변해요.
제가 보고받기로는 보안 컨설팅 하는 기본적인 점검 도구로 보고받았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이 점검 도구를 삭제하려고 그러면은 선관위 시스템 접근 권한이 있어야 되는 거죠.
국정원이 예를 들어서 다 삭제하려 그래도 거기에 대한 선관위 시스템에 접근하는 권한을 가져야 되는데 당시 국정원의 권한을 다 가졌습니까?
지금 보안 컨설팅이 종료된 다음에 삭제하는 절차에 대해서 질의하시는 겁니까?
아니 그러니까 삭제를 다 하고 싶어도 그 시스템 접근 권한이 있어야 삭제를 다 할 수 있는데 당시에 그래 삭제 전반적으로 삭제하고 다 나갈 정도의 국정원이 권한을 가졌느냐고요, 선관위에.
네. 그건 당연한 겁니다.
그거 알고 있습니까?
당연히 작업 종료까지 되려면 삭제하는 것까지가 작업 종료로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했다는 것이고요.
삭제할 권한을 가졌느냐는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삭제할 권한을 다 가졌습니까?
삭제할 권한이니까 저희 시스템이기 때문에 저희가 관리하는 거 맞습니다.
국정원이? 그러니까 그것을 관리하기 국정원 다 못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남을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근데 그게 자세하게 기일도 많이 네.
남을 수밖에 없고 남은 거는 선관위 자체적으로 삭제하기로 합의했던 거 아닙니까?
네, 실무가 전에 그렇게 합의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게 팩트 아닙니까?
네.
국정원이 다 삭제하고 싶어도 시스템 권한이 제한됐기 때문에 삭제할 수 없었고 남은 것은 선관위가 하도록 해라 라고 합의해가지고 끝난 거 아닙니까?
네, 실무가 간에 그렇게 합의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사실을 민주당이 잘 설명했습니까? 이 합의했다는 내용을.
설명, 저는 당연히 이 부분이 설명의 대상이 되는지는 제가 설명한 거는 없는데 실무자가 설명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지금 좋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의혹 제기는 쉽게 간단히 말하면은 국정원이 악의를 품고 그야말로 어리석기 짝이 없게도 많은 전문가들이 보는 앞에서 선관위를 해킹하기 위해서 프로그램 남겨뒀다 하는 이런 의혹 제기입니다. 이 말이 된다고 생각합니까? 상식적으로. 참 위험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하나 물어볼게요. 이런 여러 가지 문제되는 게 물론 자료 요구할 수도 있겠지만 이런 점검 도구를 몇 개 놨다 나타나 이런 것을 정식으로 자료 요구 받아서 제기한 겁니까? 누가 아니면 몰래 제기한 겁니까? 알려준 겁니까? 뭡니까? 정식으로 자료 요구에서 제기 알려준 게 아니라 그러면은 아니죠.
이후에
민주당이 정식 자료 요구에 의해서 몇 개 툴이 남았다 안 남았다 하는 것을 알려준 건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정식적으로 4개에 대해서는 정식적으로 자료를 저희가 제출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 가지 나온 것은 정황으로 봤을 때
자료로 받았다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자료 받은 거예요.
자료 받았는데 정식 자료 받았단 말이죠.
네.
네.
그렇지만 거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해석을 의혹을 그야말로 수상하게 보는 이런 관점으로 했는 것은 과연 내부에서
저는 13일 날도 동의하지 않는다. 그런 부정한 목적에 의해서 컨설팅이 제공되지 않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좋습니다. 어쨌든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좀 더 알아보시고요.
네.
또 하나 제 본인이 알리고 싶은 거는 이런 전문적인 종사하는 분이 너무 제한되어 있지 않습니까? 상부는 뭐 법만 잘 알지 잘 모르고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제기되니까 여기에 대해 제도적으로 보호하는 것을 확실하게 강구하도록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검토해 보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총장님, 한 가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 이제 국정원에서 해킹 프로그램을 깔아서 이제 검토를 한 거 아니에요?
네. 네.
근데 삭제는 아까 우리 존경하는 김용판 의원이 여쭤봤을 때 삭제는 선관위에서 삭제라는 거예요? 프로그램 깔려 있는 건?
아니, 지금 프로그램, 그러니까 보안 점검 자체를
국정원에서 삭제까지 다 본인들의 임무 아닙니까?
당연히 보안 컨설팅이니까 작업이 끝나면 본인들이 삭제를 해주는 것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게 맞죠? 근데 아까 우리 총장님 얘기는 선관위에서 삭제한다고 그래서.
네. 예, 그런데 그 취지는 담당자들끼리 계속하면 기간이 많이 걸리고 그러니까 너희들은 빨리 나가고 나머지 부분은 우리가 그냥 삭제하겠다라고 실무자들끼리 협의가 됐다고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거 되게 중요해요, 이 문제.
네.
아니, 실행을 하는 국정원에서 끝까지 마무리를 져주는 게 맞지. 시간이 없다고 실행한 팀이 먼저 빠져나가고 나머지는 선관위에서 삭제한단 말이에요?
저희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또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실은 이게 보안 감사, 그러니까 컨설팅을 받을 필요가 없다고, 받을 의무가 없다고 생각하는 과정에서 그 여론의, 국민들의 불신을 조금이라도 희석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보안 컨설팅이라는 명목하에 감사를 받았고요. 그 장기간 동안 외부 국정원 직원들이 저희 그 청사에 들어와서 전반적으로 시스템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나가는 과정에서 저희들 입장에서는 조금이라도 빨리 하고 내보낼 필요성이 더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하고 실무자가 협의를 해서 제가 결정한 사항은 아니지만, 네.
근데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 같아요. 하여튼 나머지 의원님 또 질의하실 테니까.
저는 잠깐만요, 이 부분에서.
아니, 나중에 저 추가 질의 때 하세요.
질의해서 하던가요? 아니, 나는 내가 해야지. 내가 질의해야지.
예, 추가 질의 때.
그래요, 추가 때.
<clears throat> 말하면 내가 해야지.
근데 이건 굉장히 중요해요.
다른 사람 질의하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제가 가서
잠깐만, 잠깐만.
뭘 지금 시간이
간사가 말이야.
선관위는 국정원이 빨리 나가야 된다.
다른 사람 질의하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새치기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했다고 하는데 그것 자체도 제가 보기에 잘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라.
다른 얘기 하시면 위증일 수 있어요.
자, 하여튼,
사무총장님 방금 발언
아니,
예.
답변은 위증일 수 있기 때문에 추가 질의에서 저희가 밝혀낼 겁니다.
이게 제가 실무자 간에 협의가 됐다는 얘기를 말씀을 드리면서, 예, 네, 예, 나머지 부분은 저희가, 네.
강경호 간사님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하여튼 이거는 속기록에 총장님, 자, 조용히 하세요. 이거 총장님 하여튼 이건 속기록에 다 남아 있으니까 나중에 추가 질의 때
네.
위원장님, 저 간사님 경고 좀 주이소.
위원님들.
예?
그래서 내가 그만하라 그랬어요.
왜 다른 사람 간사를 바꾸든지 문진석 의원하고 간사 좀 바꿔주이소.
내가 그만하라. 자, 조용히 하세요.
아, 왜 수박 만들려고 그래?
자, 인천 부평구갑의 존경하는 이성만 의원께서 질의하시겠습니다.
네, 인천 부평구갑의 이승만 의원입니다. 장관님, 이번 국정감사 기간 동안 지방자치단체를 돌아봤는데 지방자치단체의 모습이 좀 상당히 불안한 상황입니다.
자기들이 여당이 원하는 간사를 하면 수박 되는
사실 우리 행정안전부의 가장 큰 소명은 지방자치가 활성화하고.